과학은 어려. 맨날 외워, 자꾸만 외워. 주기율표와 그 안에 이름, 알칼리 금속 반응이 제일 커. 할로겐 원소 비금속 중 반응이 제일 커. 반응이 제일 커. 금속 안에 마이너스 전자, 금속 안에 마이너스 전자. 쉽게도 사라지지. 예, 쉽게도 떨어지. 금속 위에 뜨거운 물을 부어 부식이 되었지. 알칼리 금속 안엔 리튬, 나트륨, 칼륨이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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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튬, 나트륨, 칼륨이 있지. 리튬, 나트륨, 칼륨이 있지. 가로줄 주기 같은 주기 같은 전자껍질수, 세로줄조 같은 족 같은 원자가 전자수. 이것이 비슷한 성질 중요한 포인트. 맘 정리하고 어깨를 피고 크게 숨쉬고 시험을 봐. 정답을 맞춰. 시험은 어려워. 과학 느끼고 과학 느껴. 과학 느끼고 과학 느껴. 금속 거의 다 고체 고체. 그중 수은만 고체 아냐. 액체이지 액체이지. 수은이는 액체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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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체이지. Please don't say 수은 is 고체. 흐를 수 있어 again. Oh, 비금속 고체 기체야. BR. 잡생각이 섞여서 금속 비금속 헷갈려. 금속 양이온 되기 쉬워. 비금속 음이온 되기 쉬워. 내게 말해줘. 금속 열 전기 전도성 높아. 비금속 열 전기 전도성 낮아 낮아 낮아. 아, 치명적 실수. 시험 못 봐서 죄인이 돼. 주기율표는 뻔하게 흘러가. 화학은 지금이 메인이패. 수소 그 다음 헬륨이야. 헬륨 그 다음 리튬이지. 우리의 베릴륨 멋지건 후지건 붕소가 다음이지. 붕소 또 탄소로 과자에 쳐넣는 거 말이야.
질소,
우리가 숨 쉴 때 쓰는 거 말이야.
산소.
플루오린 다음에 네온인 거 마냥. 나트륨 짜지. 그것은 너의 짭짤한 맛에 미치겠어. 돌아버려 오라 까락해. 예. 마그네슘 부족하면 눈 깜빡 깜빡 기억해. 예. 알루미늄 그 다음 규소, 그 다음 인, 그 다음 황, 그 다음 염소, 그 다음 아르곤, 그 다음 칼륨, 마지막 칼슘 외워야 돼. 원소가 담긴 주기율표 위 떠있는 원소, 영어로 element, 원소의 기호, 원소의 이름 쉽게도 까먹지. 예, 쉽게도 까먹지. 예, 쉽게도 까먹지. 예, 쉽게도 까먹지. 예. 원소 먼지보다 작아져 이미 여긴 그 무엇보다 신나는 화학, 신나는 화학, 신나는 화학.